집 떠나와 자전거 타고 시드니로 갈 때면, 아휴, 아 벌써 힘들어. <laughs> 아, 아침이라 그런가 몸에 힘도 없네. 하, 아, 그래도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오늘 자전거 타는 거 끝나니까 아, 좀만 쉬었다가 가도록 합시다.
Would you like me to refill your, your water supplies?
No, it's okay. I have enough. Thank you. And
Okay. You have a nice trip.
You too. <laughs> 아, 이제 충분히 쉬었고 살살 가겠습니다. 물 좀 먹 마시고. 지금 이제 오늘 캠핑할 곳에 왔고요. 정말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사람이 지금 한 명도 없어서 조금 뭔가 무섭기도 한데 뭐 괜찮겠죠. 근데 지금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들어오면서 보니까 지금이 여름 기간이라서 이 지역에서는 불을 피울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밥을 뭘로 때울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벤치에 한 시간 정도 누워 있었는데 아무도 오지를 않네요. 너무 심심해. 진짜 여기 데이터도 너무 천천히 터져가지고 카톡만 간신히 보내는 수준? 아, 진짜 이 외롭다. 어? 혼자 여행하니까 이렇게 외롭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카메라가 있어서 혼잣말이라도 할 수 있네. 지금 이게 약간 윌슨처럼. 안녕 윌슨. 여기 강 이름이 블랙우드 리버. 오, 여기 좋다. 그늘이라서 너무 좋은데? 바람도 불고 <laughs> 또 이제 우리 윌슨에게 바람이 들어갈 수 있지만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우리? 아이고. 어, 이게 다리를 만들려다가 지금 이걸로 교체를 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나무 다리가 있고 그 나무 다리의 잔해가 이렇게 옆에 있네요. 어.
Thought that we had something special. I thought I handled this so well. I know we had the right intention.
와, 여기 몇 시간이 지나도 사람이 보이질 않네요. 차도 한 시간에 한 대씩 가는 것 같아. 참 열악하다 상황이. 어, 소소리 들려, 소소리. 여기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토마토 스파게티. 아, 젓가락이 필요 없는데? 아, 진짜 맛없다. 진짜 맛없다. 아, 이제 근데 갑자기 내 생각인데 내가 이 여행을 왜 하고 있지? <laughs> 물론 이 어, 저번처럼 그 호주인 집에서 그렇게 사는 거는 되게 좋긴 한데 자전거 타고 이렇게 왜 고생을 하고 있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 이런 맛없는, 맛없는 음식 먹으면서. 그렇다고 여기가 무슨 풍경이 예쁘거나 그건 아니에요. 바로 앞에는 버려진 목재, 그리고 저기 위로는 황량한 들판. 호주에 살다 보면 이런 황량한 들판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데 그만큼 이런 곳이 많아요, 진짜. 어, 어 추워. 이렇게 또 아침이 밝았고요. 비 왔나 보다 밤새. 어, 다 젖어 있어. 제대로 안 잠갔는데. 아, 어 추워. 어, 하, 근데 이따 낮 되면 또 엄청 더울 텐데. 어, 일교차가 엄청 심하네. 일단 출발하도록 할게요. 비 내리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비가 계속 오네요, 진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최대한 빨리 도착해서 씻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래서 텐트는 칠 수 있을라나? 안녕. 안녕 마라. 어, 온다 여기로. <laughs> 야, <laughs> 같이 갈래 나랑? 아이고, 너도 자유롭고 싶구나. 멋있다 되게. 오, 미안해. 나 갈게 얘들아. 드디어 마을에 도착을 했어요. 아, 이게 제가 오늘 자전거 탄 거리 팔십팔 킬로미터고 시속 십칠 점 구 킬로미터에 네 시간 오십삼 분 동안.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래서 또 요 쌈장. 야, 이 돼지고기랑 쌈에 음. 와. 근데 이런 한국 음식 먹다 보면은 진짜 한국 가고 싶어요. <laughs> 진짜로 음식 때문에. 음, 너무 맛있는 게 많아 한국에는. 아, 새로운 데 또 왔네요. 아, 정말 <laughs> 진짜 다행인 게 딱 여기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저를 태우러 오셔가지고 하마터면 또 한 시간 더 자전거 탈 뻔했는데 지금 이런 아늑한 집에 왔습니다. 하, 이게 제가 앞으로 지내게 될 침대고 이 층 침대예요. 여기서 또 잘 지내보도록 할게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laughs> 들어오세요 얘들아.